할렐루야. 주님께서 췌장암 말기의 암세포를 지금 제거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도님은요, 유튜브 치유 동영상을 보고 사랑하는 교회를 알게 된 타교회 70대 성도님이십니다. 4개월 전에 숨을 쉬기 힘들어서 병원에 갔더니 뜻밖에도 췌장암 말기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습니다. 암이 이미 너무 많이 퍼졌기 때문에 수술은 불가능하고 전이를 방지하는 정도의 항암 치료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미 기력이 많이 쇠한 상태였고 항암 치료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사모함을 가지고 435와 인천 집회를 참석하셨고 낮기도의 치유 시간도 7번 정도 참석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교회에서 치유 사역을 받은 이후에 검진을 다시 받았는데 놀랍게도 췌장암 말기였는데 암의 30%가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뿐만이 아닙니다.
아멘.
1000 정도였던 면역세포가 7배나 되는 7000으로 오르게 되는 놀라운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의사가 너무나 놀랐습니다. 전이만 되지 않아도 놀라운 거라 그랬는데 기적적으로 암이 사라진 것을 보고 의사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기력이 없고 호흡이 힘들어서 늘 누워서 계셨고 누워서 기도를 받으셨는데 오늘 이곳에 오셔서도 계단을 너무 쉽게 올라오시고 지금은 기력도 호흡도 회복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췌장암 말기를 치유하고 계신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